자, 여러분, 이제부터 냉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한번 가볼까 해. 흉악한
자, 냉면, 지금 여기 냉면 나왔습니다. 이 냉면 나한테 비하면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한 젓갈이 다 먹어. 너무 작은 거야 이거.
토요일, 일요일 날 시간 되잖아.
냉면을 떡으로 싸서 먹겠습니다.
어머나.
먹방까지 하시네, 진짜. 유튜브 하면서. 유튜브 먹방.
냉면하고 떡을 같이 먹는데요.
우리 집 가운데 뭔 줄 알아? 우리 집 가운데 이나자래.
나는 원래 음식 양은 작아.
작은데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많이 먹는 줄 알고.
남성계 특별면제가 잘 불러달라 그러면은 형님이 한번 와갖고 이거 한번 붙여주면 붙여.
입도 크다. 오, 아우. 와.
근데 내가 시간이 오면은 12시인데.
돼지 한 마리 잡으니까 오셔.
아, 그러면은 네가 행사 10시부터 시작을 해.
12시, 그러니까 행사는 10시부터 하고 실질적으로 저희 가게에서 먹는 건 12시부터.
아, 알았어. 그럼 내가 갈게.
오셔갖고
또 펜트 안에 있으려고?
아니.
<laughs>
아유, 이쁜 척 한다고 또. 아이고.
내가 살다 살다 내 시계가 바뀌었어.
<laughs> 아니, 눈에 뭐 바람 맞았나? 눈이 어째 후들후들하나.
우리 아들 때문에.
<laughs> 윙크.
우리 아들이 먼저 아빠 이거 안 차면은
눈에 무슨 빼지 났어?
아니야, 한 잔 됐어.
이 영민이 아빠가 아니래.
한 잔 됐어, 알코올.
뭐 이랬더니 그래 지가 새가 내 산 거야.
아니, 서방님 어디다 팔아먹고? 어? 헬렐레에서 눈이 절반 내려왔냐? 어디다 팔아먹었어?
마블 아이언. 야, 우리 아들이 이 시계 안 차면은 아빠 아니래.
이거 불 빼라 그래요.
내가 지금 나이가 몇인데 아이언맨, 내가 아이언맨 시계 안 차고
아니야,
아, 이거 형 기다려봐.
나 똑같은 이거.
걔는 타노스.
오랜만에 다이어트 한다시고 고기도 끊었고, 네, 쌀밥도 끊었었어요.
오로지 타노스. 6개월을
네, 6월 달부터 살 뺀 게 8kg 뺐어.
얘가
와, 대단하다.
근데 뺀 게 이렇게 생겼어. 뺀 거예요.
<laughs>
아무리 살 빼도 이러 고무줄처럼 늘었다 줄었다 해야 되는데 늘지도 않고 줄지도 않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키로수만 줄었으면 됐어.
아, 근데 나는 한 8kg 빠졌다고 생각했어.
<laughs>
저울에 올라가니까 뭐 8kg 더 올라갔어 지금.
어.
전시하고 애들하고
헛고생한 거요 괜히. 아, 짜증나.
아이고,
애하고 놀면
그래가지고
물만 먹어도 살쪄.
되잖아.
오늘 어쩌다가 고기를 먹었어요.
그래.
어쩌다 냉면도 먹었어요. 냉면도 안 돼요. 밥도 안 돼요.
내가 니도 우리 집사람도 그날 술 먹으면서 니한테 뭐라 그랬다.
딱 풀만 먹었는데 오늘은 또 하나 다 먹었고 국수 다 먹었고 고기 한 판 다 먹었고 아, 배가 부르니까 또 괜히 먹었냐고 후회를 하네요.
애들 우리 집으로 오라 그러잖아. 왜? 영민이가 너무
그래, 형님 저한테 전화
괜히 먹었어. 이거 먹는 거 다 필요 없는 거야.
다이어트 no problem.
먹는 거는 필요 없는 짓이야 이거.
그냥 막. 야, 우리 집이 애들한테는
먹고 나면 후회해. 괜히 먹었다고.
아니, 옛날에는 먹기 위해서 살았는데 지금은 살기 위해서 먹는 거야.
진짜 북한에서는 우리 먹기 위해서 하루살이로 살았는데 여기는 먹으면 후회하는 세상이 됐어 내가.
어마어마한
다이어트란 단어를 외우며 살아야 돼.
이야, 정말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보면 꼴도 보기 싫었는데 지금 얄밉게도 내가
아, 낙지 볶음 언제 드시러 오실 거예요?
그거 아무것도.
다이어트 한단 말이야. 다이어트 해봤자 그거 뭐야 국거리인데도 그래도 남들 하는 거 한번 해보자고 도전했는데 망쳤어요.
내가 요번에 일부러 한번 찍어봤어.
망쳤어요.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다이어트 하면 건강에 해로워요.
우리 거실이야.
나이 들면 이렇게 좀
거실을 이렇게 만들어놨어.
못 하신다고요?
통통해야 돼. 내가 북한에 있을 때 김일성이가 기쁨조로 오라고 오라고 하는 거 내가 싫어라 싫으라고 안 간 게 뭐냐.
거실 2층 지 공부방, 보리방. 이렇게 돼 있어.
무겁지 않아요?
그러니까 안 가니까 김일성이가 나를 운명화로 추방시켜갖고 한국으로 추방 온 거예요 내가.
이제 다락으로 올라가. 이제 다락으로 올라가. 다락.
지금도 오라고 김정은이가 오라고 오라고 하는데 안 가 내가.
이쪽 편. 이쪽 편.
그 가서 뭐래.
다락 저쪽 편. 근데 이거 하나가 이게
나이가 들면 이렇게 살 빠지고 보기 싫어.
오토바이 바퀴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진짜요?
오늘 그래서 오랜만에 와서 잘 먹었습니다. 또 이렇게 한국에 계시는 오빠들이 안녕하세요.
뭐냐면
전동차로 가요? 전동으로 가요?
누구신데요?
낙지 볶음 해드려?
제일 큰 너무 차이가 나왔어.
그러니까 이름을 대야지. 알아, 알아.
형제들.
우리 여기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는 분들하고 오늘 밥 먹었어요.
성남에서
원래 어디다 오던 거야?
왜 누구시잖아요.
저기 차 안에서 하는 거.
<laughs> 네.
차 안에서 운전하면서.
운전면허증에 대해서 아까 했어.
내가 얼마나 살까?
그냥 앉으면 우리 방송이야.
저도 며칠 좀
아까도 그랬잖아, 내가. 무슨 다른 내용 없어. 우린 그냥 이게 실생활을 보여주는 거예요. 뭐 이렇게 내숭 떨 줄 아나, 여우짓을 할 줄 아나. 이거 참 문제예요, 이거. 예쁘게 예쁘게 하고서 방송을 나와야 되는데 이러지 못하니까 아웃 아웃 아웃.
근육을 어느 정도 키워야지 쫓아갔다.
지가 가서 설명.
누가 오시오? 감히 우리 순실 형님을.
내가 아웃이야, 아웃.
안 돼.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부족한 부분은 많지만 수준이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 어떡하겠어.
네 거는 잠깐
그러니까 예쁘게 좀 봐주시라요.
차라도 나.
알았죠? 들어오시면 그냥 왔다 가면 안 돼. 방구라도 끼고 가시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잡아먹지 않지. 배고파도 안 잡아먹어. 네. 오늘은 여기서, 여기 어디야? 인천.
서창.
다시나 이제 왔어.
왔네.
서창 무슨 거기?
백년 갈비.
지나치게 고운 여성 왔어.
이사장님 유행자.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생방송 나가고 있는데 말이야.
지나치. 그래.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그 다음에 저기 밴드장님.
이 수와진 가수님 아니시죠?
뭐 옷 입었구나.
가수분 알아니 어떻게 아니?
많이 봤어요.
수와진, 감사합니다.
많이 봤어요.
영광입니다.
얘 모르면 간첩이지 뭐.
같은 연예인 보는 거지?
유명한 분이 유명한 분.
많이 봐서.
그 다음에 저분은 남동구 의원님.
야, 너네 우리 나 방송하는데 방송국에 와갖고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이거.
그 위원장을 위해서. 그 다음 저 가운데 앉으신 분은
야, 나
안녕하세요.
여기 창의봉사의 회장님.
방송하고 있어.
오빠 내 스타일이야.
아, 그래요?
어머?
감사합니다.
야!
내가 먼저 그랬어?
My God.
밴드장님.
아, 그래.
야.
저번에
나 방송하게 저리 가라.
아니, 야,
뭐 방송국에 와서 지랄들여.
아, 왜 갑자기 인상 쓰고 그래?
저 녹음 잡았지?
응?
녹음 잡았지? 자기 스타일이라고 딱 이러는 거. 형부한테 갖다 말해야 돼.
갓난.
아, 왜요? 왜요?
나도 방송국에 와가지고 말이야.
방송국에 와서 개판 치고 지랄이여.
방송국에 와서 지랄 떨어.
아주 못된 것들이여 다.
나 지금 뒷머리 안 자르고 있어. 그래, 형님.
내가 이제 정파분자들하고 싸웠습니다 이제. 반당혁명 정파분자들. 방송국에 와서 개망태기 치면 것 같다는 거야 지금. <laughs> 여러분들 지금 식사하시나요? 밥들 맛있게 잡수시고요. 심심하면 순실이 방송에 놀러 오시라요. 와서 방구라도 끼고 가세요. 좋아요 눌러요. 자, 구독 눌러요. 자, 난 가겠습니다. 충성.